세상에서 제일 치사한 게 줬다 뺏는 거잖아요. 뺏기고 싶지 않다면 마구마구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마음을 구하는 티비 마구TV 손정연입니다. 최근 코로나가 바꿔놓은 일상이 있다면 마스크, 자나깨나 손 씻기, 속지 말자, 삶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니 뭐니 해도 우리가 소확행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게 된 것 같습니다. 마트에서 편하게 장 보고 친구들과 카페에 앉아서 수다 떨며 커피 한잔하고 집 앞 공원 산책하는 게 이렇게 소중한 것인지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 죽음을 눈앞에 두고서야 인생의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치열하게 고민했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오늘 마구책방의 픽은 러시아 문학의 거장 톨스토이의 작품 이반 일리치의 죽음입니다. 제가 이 책을 알게 된 것은 빅터 프랭클의 로고테라피의 이론과 실제라는 책에 언급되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프랭클이 캘리포니아 주립형무소에 사형 집행이 사 일밖에 남지 않은 사형수와 면담을 하게 됩니다. 그때 사형수에게 이런 말을 해줬다고 해요. 삶에는 의미가 있거나 의미가 없거나 둘 중 하나다. 인간은 죽음을 앞둔 순간이라 할지라도 자신을 초월할 수 있고 이탈할 수도 있으며, 그렇게 함으로써 지금까지 살아왔던 무의미했던 내 삶을 아주 의미 있는 삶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사형 집행을 앞두고 있는 사형수에게 정말 필요했던 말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프랭클이 이반 일리치의 죽음을 예를 들어서 설명했다고 합니다. 오늘 마구책방에서는 이반 일리치의 삶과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인생 질문 두 가지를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반은 모범적인 인생 태도를 가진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걸 단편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이반이 결혼과 아내에 대해 가지고 있는 생각인데요. 결혼 생활에서 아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단 세 가지뿐이다. 식사와 집안관리, 잠자리.
어이가 없네.
진짜 간이 배 밖으로 나온 남자. 꼭 결혼만이 아니라 직장이나 사람에 대한 태도도 그렇게 진지하진 않았습니다. 이반이 추구하는 삶의 가치는 적당히 즐기고 적당히 가볍고 적당히 품격 있게, 한마디로 소물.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들!
그런데 원인 모를 병으로 죽음에 가까워지면서 이반은 사는 게 무엇인지, 지금까지 자신을 잘 살아왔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정말 간절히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합니다. 그래, 그럼 어떻게 살고 싶은데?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한 번 더 살게 해준다면? 마구님들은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에서 어느 지점으로 되돌아가고 싶으신가요? 이반은 이상하게도 너무 평범해서 보잘것없을 것 같았던 어린 시절을 자꾸 떠올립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생을 마치 영화 필름을 되감듯이 자신의 삶을 되감으면서 하나하나 주요 장면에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저도 한번 제 삶의 기억을 꺼내서 의미를 부여해 봤습니다. 아, 결국 빅터프랭클의 말처럼 삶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명암이 바뀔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책의 첫 부분에는 이반 일리치의 사망 소식을 접하는 직장 동료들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그런데 이 죽음을 진심으로 애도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집에서 멀어서 가는 것조차 망설이는 사람까지도 나옵니다. 아, 내가 죽었을 때 주변의 사람들이 다 저러면 어쩌나. 사실 심리학적으로 본다면 이반은 건강치 못한 자기애를 가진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가장 좋은 약은 진실된 관계 안에서 무조건적으로 받는 인정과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반에게는 이런 사람이 없었어요. 어느 날 몸이 너무 아파서 고통스러워하자 가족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병원이나 좀 가라. 의사 말을 좀 듣고 약은 먹었어? 말 더럽게 안 들어 진짜. 우리가 몸이 아프거나 힘든 일이 생기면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기대고 싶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없다면 한 번쯤 나는 과연 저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였을까를 되짚어보게 될 것 같습니다. 나를 위해 조건 없이 눈물을 흘려줄 수 있는 사람이 우리 마구님들에겐 계시나요? 죽음의 공포 속에서 사경을 헤매는 아버지의 손을 잡고 울음을 터뜨려준 어린 아들에게서 이반은 비로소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늘 누리던 삶에서는 찾지 못했던 인생의 가치를 죽음을 통해서 찾아가는 소설 이반 일리치의 죽음 어떠셨나요? 중편 소설이라 짧지만 역시 톨스토이의 무게감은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손가락 사이로 모래알 빠져나가듯이 놓쳐버린 시간들을 후회만 하지 마시고요. 지금 여기 함께 계신 분들과 평범한 오늘의 일상을 만끽해 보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마구책방의 픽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마구마구, 마구마구.